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HD 한국조선해양입니다. 조선주 최근 강세가 이어지고 있죠. 우리 HD 한국조선해양도 보유하고 또 투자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자, 우리 한국조선해양도 우리 유료방에서 매매하고 있는 대표적인 종목입니다. 자, 우리 K조선, 우리 미국의 트럼프가 살린다라는 주제하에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급등 가능한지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트럼프가 미국 내 공급망으로부터 첨단 선박을 만들겠다 계획을 세웠고요. 아마 뉴스 기사들 보셨을 겁니다. 미국은 조선업 기반이 거의 전무하죠. 그래서 첨단 선박을 만들어줄 파트너가 필요한데, 지금 우리 미국 입장에서 중국을 계속적으로 중국을 때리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한국 조선업체가 대표적으로 미국 조선업, 우리 어떤 이런 그 첨단 산업을 만들겠다고, 첨단 선박을 만들겠다고 하는 미국 조선업 성장에 물꼬를 틀 수 있는 대표적인 기회로 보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HD 한국조선해양이 그 회사 가운데서도, 그 기업 가운데서도 대표적으로 제가 지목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요, 바로 저평가가 돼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최근에 시세가 좀 많이 올라오면서 일시적으로는 지금 저평가보다는 이제 적정 주가 수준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 기준은요, 제가 오늘 여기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매출액, 실제로 한국조선해양이 벌어들이고 있는 매출액, 그리고 실제로 이 동사의 지금 시가총액, 다른 기업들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한국조선해양이 분명히 지금 고평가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저는 HD 한국조선해양을 우리 유료 회원분들에게도 그렇게 충분히 말씀을 드리고 또 추천 의견이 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 수익성이 높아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도하지 않고 있는 이유, 또 다른 이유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바로 고환율 효과입니다. 고환율 효과가 더해지면서 수익성이 극대화되는 거고요. 생산성 향상, 그 다음에 고선가 선박 매출 확대되고 있다. 그리고 선별적 수주 전략으로 인해서 우리 연속적으로 흑자 전환했다라는 소식들을 어제 투자 여러분들 기사 뉴스로 다 보셨을 거예요.
저도 역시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죠. 자, 어제 영상에서 이렇게 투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고가 경신 임박했다. 네, 그 말씀을 드렸고, 매도 아니다. 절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바로 뭐죠? 미국에서 시작되는 바로 LNG선 100척이라고 하는 수요가 우리 한국 조선업계에 크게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러면 HD 한국조선해양을 비롯해서 뭐 현대미포조선이라든가 다른 조선 우리 대형사들 엄청난 기회가 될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 우리가 기술적으로 좀 보면요. 자, 연간 차트 보면요. 과거에도 한 번씩 이렇게 크게 급등하면서 우리 HD 한국조선해양이 50만원대까지 급등하기도 했었습니다. 보시면 가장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적삼병이라고 해서 장대 양봉이 이렇게 일어나는 과정 보시면 양봉 길이가 점차적으로 길어지는 게 보이나요? 점차적으로 양봉 길이가 길어지죠? 그쵸? 자, 그러면 우리 지금의 HD 한국조선해양으로 놓고 봤을 때, 자, 우리 여기 한번 볼게요. 2023년도 우리 음봉에서 양봉으로 전환했었던 2023년도 대비해서 우리 2024년도 양봉 길이가 훨씬 더 길어졌죠. 눈에 확연히 띄죠. 그리고 지금 올해 2025년도입니다. 이제 시작이라는 게 보이나요? 네, 갈 길이 멀어 보이죠? 우리 HD 한국조선해양 본격적으로 슈팅이 잘 나온다면 우리 작년보다도 봉 길이가 더 길어지는 양봉 길이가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투자 여러분들. 100% 무조건 나옵니다. 한국조선해양 40만원, 50만원 무조건 갑니다, 투자 여러분들. 이렇게 사기치는 게 아니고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 핵심 가격이 얼마입니까? 바로 올해 시가 가격이었어요. 올해 시가 가격. 그래서 제가 우리 유료 회원분들에게도 말씀드렸던 게 바로 22만 7천원, 22만 7천원 아래로 내려오면 수면 아래로 내려오는 겁니다. 배가 깔아앉는 거예요. 대신에 22만 7천원 위로 올라가면요, 배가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오는 거죠. 무슨 얘기예요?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으로 전환되는 거죠. 우리 기본적으로 떨어지는 음봉 매도 올라가는 상승 양봉 매수잖아요. 그 기준입니다. 그래서 1년으로 놓고 봤을 때 22만 7천원 위 가격은 본격적으로 주가 상승을 의미한다 이겁니다. 2025년도를 놓고 봤을 때 제가 큰 틀에서 그렇게 윤곽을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쵸? 투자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함께 영상 들으면서 앞으로도 HD 한국조선해양에 대해서 매매 타점을 잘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이제 제 채널 들어오면 다양한 종목들을 의견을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부분들은 우리는 화살표 매매 신호 기준으로 투자자님들에게 타점 의견 드리고 있잖아요. 최근에도 보시면 이렇게 매매 신호들이 타점이 따박따박 잡히고 있습니다. 최근에 여기 바닥 잡힌 이후에 지금 지속적으로 날아가고 있는데 매도 신호가 안 잡히고 있죠. 매도 신호가 안 잡히고 있어요. 매도할 명분이 없는 겁니다, 투자자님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신고가 경신하면서 추가적으로 상방문은 열렸는데, 특히 미국과의 통상협상에서 조선업종 관련된 호재의 희소식이 나올 수 있는 지금 타이밍이 온 거죠. 그러면 이게 지금 주말에 나올지 아니면 다음 주 초에 나올지는 우리가 장담할 수는 없지만 곧 임박한 상황이니까 지금 이 시기에서 우리는 타점을 어느 정도 보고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느냐, 요게 이제 좀 핵심인데, 자, 일단은 N자형 패턴을 놓고 보면요, 최근 여기 저점부터 해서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그럼 여기가 고점이고 눌림목 한번 나왔다가 그대로 패턴, N자형 패턴은 그대로 점프 뛰었잖아요. 이렇게 날아갔잖아요. 보시면 어떻습니까? 거진 다 왔죠? 지금 다 온 거예요. 그러니까 N자형 패턴으로만 놓고 보더라도 이렇게 급등했다가 눌림목 짧게 주고 그대로 또 다시 이렇게 N자형 패턴으로 올라간 거예요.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같다. 우리가 이렇게 수학적으로 표현하잖아요. 주식에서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대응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 네. 그러면 오늘 고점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오늘 고점이라고 보기에는 아직은 섣부릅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미국발 호재가 주말에 나올지 다음 주 초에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효과가 실질적으로 한국조선해양을 일시적으로 한 번 더 튀어오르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그 지점 정도가 아무래도 단기 고점이 잡히지 않겠느냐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돌아오는 주에는 바로 화살표 매매 할 수 있는 그 매도 시점, 이 신호가 이 시기 어느 시기쯤에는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해되시죠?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투자자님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에서 단기간에 몇 퍼센트 올랐나요? 4월 7일입니다. 여기가요. 4월 7일부터 오늘 4월 25일까지 네, 무려 40%가량 올랐습니다. 네, 엄청난 변동성이 지금 나온 거예요, 투자자님들. 그렇게 이렇게 큰 변동성이 나왔는데 이렇게 큰 변동성이 과거에도 그렇게 많이 나왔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투자자님들. 여기 한번 쭉쭉쭉쭉쭉 한번 이렇게 한번 투자자님들이 월간 차트에서 한번 이렇게 되짚어 보세요. 실제로 30, 40% 이상 나온 거는요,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네, 최근에도 보시면 여기 2024년도 7월 달이 32%가량 좀 나왔고요. 큰 틀에서는 그렇게 30, 40% 이상 나온 변동성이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달 한번 보세요. 32%가 지금 나왔고요. 저점 대비해서 약 40% 가까이 나온 겁니다. 그러면 HD 한국조선해양이 이달 상당한 변동성이 나왔다는 얘기죠. 그러면 반드시 급락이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라요. 그러면 단기 고점이 만에 하나 다음 주로 가면서 4월 말 또 5월 초로 변경되는 다음 주로 가면서 단기 고점이 나오거나 그렇게 되면 이 5선까지 눌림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투자자분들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눌렸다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처럼 눌렸다 갈 수 있다. 눌렸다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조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투자자분들이 꼭 주목해서 대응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결론 정리하겠습니다. HD 한국조선해양이 못 간다, 급락한다 이게 아니라요. 추가적인 상방문은 분명히 열려있고 연간으로 놓고 보더라도 분명히 더 높은 수익률을 우리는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미국발 이런 정책적인 호조, 이런 소식들이 주가에 그대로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주가 조정이 일시적으로 좀 강하게 나온다면 그것은 우리가 비중 조절을 통해서 수익 실현하면서 다음 기회 다시 한번 눌림목을 통해서 올라갈 수 있는 기회라면 비중 조절, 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전량 매도가 아닙니다. 전량 매도가 아니라 이렇게 타고 가는 종목들은 비중 조절해야 됩니다. 왜냐면 조정 나오는 척 했다가 또 급등으로 막 갭상승해서 날릴 수 있기 때문에 비중 조절 통해서 좋은 기회에서 또 다시 비중을 확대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거거든요. 이런 타점들을 투자 여러분들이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어디서요? 바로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요. 투자 여러분들이 함께 매매할 수 있어요. 예, 화살표 매매 신호 기준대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기준대로 하시면 투자 여러분들이 걱정 없이 신호에 따라서만 비중 조절해 나가시면 된다. 그게 곧 한국조선해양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에서 이렇게 적용 가능한 내용이니까요. 투자 여러분들 개인 보유 종목들 포함해서 또 HD 한국조선해양도 이렇게 매매하시면 앞으로도 좋은 결과들 만들어 가실 거라고 저는 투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으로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 함께하고자 하시는 분들 가입 신청 문의 위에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영상들도 투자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우리 HD 한국조선해양 매매하는데 그 매매 투자 판단하는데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